그냥 뭐 손 닿는 거 때리면 되긴 하는데 말, 말 그대로. 아이소 Q는 최대한 안 맞아주는 게 베스트일 거고, 당연한 얘기지만. 아이소 피 많이 깎았어요? 근데 맨날 까먹어. 저거 맨날 추가됐다고 하는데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가끔 이제 초보자 팁도 도움이 될 때가 생각보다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구도로 생각하면 마냥 또 보는 게 나쁘지 않을 수 있긴 하거든요.
시작한 거야? 익숙하지 않아서.
가격 맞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기도 하겠네요. 오, 잘 반, 방도 빠르신데? 대박. 저렇게 바로 밟으실 줄은 몰랐어요. 근데 아마 서로 생각하는 게 비슷할 거예요. 어차피 가격 보면은 먼저 밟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곰 천지로구만. 이 거적대기도 다 쓸 때가 있겠지.
오일 올라가고 템은 끝. 이렇게. 심지어 파밍 좀 하셨던 상자 같은데 잘 먹었네요. 다행입니다. 트템 하나 먹어주고
꽤 잘 만들어졌어.
스크램블 에그. 트템은 조금 빨리 안 가져가도 되겠네요.
무엇을 하든지는 사람 나름이니.
이게 어차피 이 루트에다가 그냥 종이 하나 때문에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라 크게 뭐 못 먹더라도 지장은 없고요. 그런 부분에서 항구에서 파밍을 좀 덜하고 와도 돼요. 그런 부분에서는.
오, 나쁘지 않은데?
가 아니라 아 묘지구나. 확, 확인이고요. 항구가 아니었군요.
스산한 바람이구만.
레전드. 왠지 이 템이 이상하더라. 피자 올라가고 얼음이랑 머리띠. 템이 좀 느리게 나오긴 하겠네요. 예, 뭐 따로 이제 뭐 나뭇가지나 그런 거 가져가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완성하는 것 자체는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은데.
긁기 따라.
아야였네요. 뭐 아이소리일 수도 있어요.
만물엔 각자 역할이 있는 법.
아이소리네요. 챙겨주고 안 맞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이 선마 해가지고 일 호 못 잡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초반 몹이라서 잘 잡는 것도 있기도 한데
이 거적대기도 다 쓸 때가 있겠지.
탱커끼리 엄청 오손도손하게
순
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
바로 초치러 가야겠다.
목표 아이템을 확인해봐.
놀아볼까? 이건 어때?
블링크 따로 안 쓰시면은 뭐
가벼.
파워값이 아깝다. 에스텔님 궁까지 있으셨네요.
포기하면 안 돼. 빈사 상태에서 회복되는 스킬을 써봐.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근처에 이렇게 있고요. 일단 빠르게 한번 어 이거 확인되겠네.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왜, 뭐 펠릭스지만 가격이 있으니까
어디서 그러는 거지? 놀라지 마시라고.
뭐 이건 무조건 살아야겠네요. 밥이 있고 이게 아무래도 삼 인 큐다 보니까 다 뭉쳐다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
고여있는
기다리고 있었어.
곰싹 잡아가면서 아래 변매까지 잡아가야겠네요.
잠시. 가볍게.
뭐 아직 초반이니까 딱히 뭐 상관없는 것도 많고 잡으면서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오히려 지금 많이 죽고 나중에 안 죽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무도 없군. 어디 불이라도 났나?
캠 따여있고
치.
모닥불 봐가지고 위에 잠깐 소라 약간 소리가 났던 것 같기도 한데 뭐 기분 탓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오행의 상극과 상생.
있었으면 진작에 맞구나. 레전드인 게 제가 들었던 소리가 잘못된 소리가 아니었네요. 그죠? 근데 이거 구도보기가 저희가 더 훨씬 좋아가지고 애초에 한 명이 더 없는 것도 맞고. 나이스.
우와, 멋지다.
심지어 두 명이서 너무 급하게 들어오신 것 같아요.
미안.
근데 목적이 제 생각에는 그냥 빨리
우리가 이긴 거지?
물이 가장 버
합류하려고, 물론 이제 저게 좋은 방법은 아니긴 하지만 합류를 빨리 하려고 했던 걸 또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가볼까?
나이스. 저희가 확인 구도가 되게 좋은 편이라.
등장.
얘 좀 노이고 갈게요. 잠깐만.
우리가 이긴 거지?
오케이. 어 그대로 묘지까지 내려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우와, 멋지다.
아 혹 그냥 병원 갑시다. 병원 하는 게 낫겠다.
미안.
캠 따고 넘어갈게요.
자유롭게.
되게 기습 공격을 많이 당하는데 저희가 대처를 잘하고 있네요.
세상 참 좋아졌어.
다행입니다. 오히려 약간 제가 먼저 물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유민이라서 도망을 잘 가기도 하고, 뭐 알론소는 잘 버티니까 별도의 구도고, 아이솔이 물리는 게 제일 위험한데 그런 구도가 안 나오고 다행히 제가 물리고 있어요.
어렸을 땐 가장 가까운 병원이
요거는 오히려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안 죽는 한도 내에서. 위에 있는 거 확인했고 개울에서 넘어온 팀이긴 한데
여기가 날 등장.
끌으면서 해야 되겠네요. 아이솔에 헤이즈에 에스테아. 여기도 이원대 조합이네요. 물거나 하는 건, 그러니까 받아치는 건 저가 좀 좋은 편이긴 하네요. 따지고 봤었을 때는. 킹도 뭐 하기 나름일 수 있네요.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이솔끼리의 구도다 보니까요. 후가 좀 맞추고 안 맞추고 하는 부분도 되게 좀 딜계산이나 이런 부분에 체감이 좀 크게 될 수도 있기도 하겠네요. 반 정도만 캐놓고 심리전 걸어볼게요.
기류를 타고
반 캐놨어요. 이러면 저희가 더 이득이긴 해요. 위로 올라갈까요? 연못 올라가지고. 네, 이러면 에이비씨 나갔어요. 버리셔도 돼요. 버리셔도 돼요. 좋은 것 같아요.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
광탈보다는 버리는 게 나아요. 하필이면 에이비씨 많이 당하긴 했네요. 세 팀이어가지고 교전이 빨리 끝났어야 되는데 빨리 못 끝나가지고 까비인 부분이고. 그러니까 서로 이제 일 탱이다 이원들이다 보니까 서로 이제 끝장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것 때문에 오래 걸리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묘지 늑대가 있나? 한번 일단 쓱 보고. 어, 근데 위쪽 몹이 다 있어가지고 어디 가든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성당 몹 싹 정리하고 다음 오 분 때 보러 갈게요.
어째
기다리고 있었어.
사실 저희가 교전을 못했다라기도 애매한 것 같고 교전을 물라고 하기에도 알론소님이 부담되는 위치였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원들, 서로 이원들이기 때문에
세상에
기다리고 있었어.
저희가 운이 좀 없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성자 드랍이네요.
곧 알파가 나타나겠.
그대로 홀딩할 거고 숲 잠깐만 갔다 올게요. 숲 어차피 늑대 된댔을 거니까 좀 늦게 가는 거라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긴 모기가 없어서 다행이.
변닥은 웬만하면 초반에 못 잡은 거 아닌 이상 있, 없을 거고.
에이, 역시나.
네, 확인했고요. 저 좀 멀어요? 그 늑대 잡으러 와가지고. 늑대는 무조건 있을 거예요. 진짜 앵간 이상하게 잡힌 거 아닌 이상.
그림을
<laughs>
섭리이지.
돈 한번 쓸 각을 봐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가능하면 포코까지 만들고 보는 게 좋기는 한데 그런 구도가 나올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자유롭게.
저 멀어요? 이원 이근의 일원이라 저 끼고 싸우는 게 제일 베스트. 이제는 하셔도 됩니다.
나까지 정돈해주는 자.
아마 오브젝트 때문에 오셨을 가능성이 커서 펠릭스 조심하셔야 돼요. 펠릭스가 제일 문제라. 나이스 무리하셨고요. 천천히 밀어내면 되겠네요. 나이스. 뭐 구도 마무리 안 해도 되니까 그냥 하나 먹고 딱 먹어주세요.
우리가 이긴 거지.
좋은데요? 저희가 조합을 되게 잘 이용하고 있죠, 그죠?
믿고 있었어.
벌써 드셔도 돼요.
어디로 갈지 정해놓은 게 좋을 것 같아.
원래는 한 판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다른 팀 어나더예요.
엄청 아파.
포지션 약간 다른 데로 잡으셔야 될 수 있나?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뭐 살기만 하면 이득이긴 한데 저희 갈 때 고죽으로 갈까요?
없어.
그 숲도 돌아가지고 여기로.
신선이라도 된 기분이야.
알파가 나타났어.
저희 따라서 벌하시면 되고 미스를 이따가 솔림 쓰시나요?
조심해.
안 쓰면 제가 이따 쓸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가 주실래요? 제가 쓰, 만들게요. 이거 팔에다 쓰면 될 것 같고.
이런 데서 밥이나 좀 얻어먹으면 좋을.
감사합니다. 늑대 잡고 스폴한테 조심하세요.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돈 쓰고 올라올 거라. 네.
오행의 상극과 상극.
아이곤의 저지먼트가 배 가를까요, 유민? 네. 나가면 가를 수 있긴 한데. 오케이. 모사 일단 곰 드랍일 거고요. 모사 한번 갔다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모사에서 몹 잡고 가는 게 좋아서. 아, 한 명 있긴 하네요. 그러니까 돈 쓰는 게 우선인데, 아 근데 한 명 있는 건 조금 불안하긴 하다.
기다리고 있었어.
아이소 돈을 한번 써야 되는데 캠 따여있네요.
역시 떠나길 잘했어.
그 한 명이 캠까지 딴 거 같은데. 그럼 고주가 갈게요.
기가 막히지. 가볼까?
어쩔 수가 없네요. 선택지가 없네. 혹여나 키오스크 발견하면 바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아직 발견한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지름길은 꽤나 멋진 걸.
아이솔 돈이 살짝 밀려서 한번 써야 돼요. 운석 드랍이고 몹은 다 있을 거예요.
잠시 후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바뀔 거야.
그죠? 있어야 돼요. 정확히 얘기해서. 없는 게 오히려 이상한 부분이라.
섭리의
팔자본들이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약간 파티아가 팔긴원들의 그 주축이었다 보니까 겸사겸사 이제 팔긴원들을 되게 좋아했던 것도 있는데 여러 가지 파티아를 많이 하면서 요즘에는 좀 생각이 많이 바뀐 느낌? 바뀐 느낌? 창고에서 몹 잡으면서 그 돈 한번 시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돈 쓰는 게 일단 우선이긴 해요.
이 창고는 꽤나 음습하구만.
어찌됐던 간에 고주가는 팀. 저기 소라는 제 생각에는 저거 같긴 하네요. 몸 잡혀있네? 운석이 한 팀 있겠네요.
가볍게 이건 어때?
돈 한번 쓰고 오세요. 갈 때 너무 깊게 가지 마세요. 운석 쪽에 한 팀 있을 수 있어요. 이거 캠 단계 얼마 안 돼 있어서 맞네요. 근데 저 팀은 드랍된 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멀, 멀, 멀리 안 갈게요. 이거 딱 적당한 타이밍 오시면 운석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름길은 있어도 쉬운 길은 없지.
오케이. 만들고 오시는 게 우선 하고 보러 갑시다. 그래도 hiding 끝까지 조심.
놀라지 마, 친구.
가내시고 그 팀이요? 이러면 되겠다. 무리하네요. 녹여볼까요? 가니님이 너무 너무 그건데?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너무 무리하시는데? 너무 잘 물어오셨고 궁 빠졌고요.
다들 모여서 뭉쳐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까비.
삼 일이라
엄청 아깝겠다.
아이고 큐 삥 났네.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큐 하면 강화 큐가 안 나가죠?
잘 가라.
그냥 다시 올라가거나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성당 가거나. 동선 이쁜 동선 아니라.
쉬는 동안도
이거 쓰실 분? 운석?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버려놓을게요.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위에 아야팀일 거고. 곰은 살아있긴 하네요. 위쪽 곰 잡다가 내려오셨나봐요.
가볍게.
원래 가네님이 구도를 같이 보셨어야 됐는데 아마 팀원콜이랑 좀 갈린 것 같아요.
괜찮아. 기분이 좋진 않네.
여기는 이제 어, 곰 자, 죽어 있었구나.
쉬어볼까?
저 귀신 봤나봐요. 죄송해요. <laughs> 슬픈, 슬픈 월요일입니다. 그니까요. 아유, 진짜 너무 슬픈 월요일입니다.
별거 하나도 없네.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럭키비키하게 본다면 월요일 끝났고 오분에 끝난 거니까 다음 주 명절이니까 조금만 화이팅 하시길. 네, 저도 그런 마인드로 지내고 있습니다.
무엇을 믿을진 사람 나름이니까.
좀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네, 한 몇 팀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삼 인 큐이기 때문에 유니온은 서로 합이 안 맞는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배제를 하고 보는 게 맞는 판단인 것 같아요.
쉬는 동안에도 기능이
캠 딸 거고 목동선이 좀 깔끔하게 안 말아 떨어지긴 하네요.
환기가 필요하겠군.
공장 가야 될 수도 있어요. 곰 없으면.
자유롭게.
위에 펠릭스 팀 곰을, 그러니까 공장을 가시죠. 이거 뭔가 동선이 약간 애매해가지고 공장도 있을 거란 보장은 없는데 그냥 한번 싹 볼게요. 어? 유민 소리 나지 않아요?
이 공장도 결국 자연으로 돌아갈 테지.
아, 위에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초 남았고 상자 드랍이네요. 성당 어차피 가야 되겠네요. 어차피 돌고 돌아 성당이네. 몹 잠깐만 정리하고 올게요. 공장 들깨까지만 잡아서 올라가면 딱 동선 깔끔할 것 같아요. 여기 없고 들깨도 없으면 그냥 성당 가서 준비를 하시죠. 네, 전 들깨도 없을 것 같아요. 없네. 이러면 성당 가시죠. 성당 윗몹이 좀 있긴 했거든요. 윗몹 봐도 될 것 같고 루미도 오는데 성당 키오스크 앞에 잡아놓을까요 저거? 루미 먼저 봐야겠다.
자유롭게.
캠 따고 루미 잡고 상자 먹고 요소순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엇을 믿을진 사람 나름이니까.
빨리 내려갈게요. 저기 항구 내려올 동선이라 앞에 딱 잡아야 되긴 하는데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됐네요. 이 정도면 널널하겠다. 바로 버스트하고 어차피 숲팀은 오메가 갈 거라 버스트 안 할 거고요.
바로 앞에 루미가 있어.
저희가 얌얌점점 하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유미온이라 그런지 다들 오래 살아남으시죠? 이게 랭크보다도 더 템포가 그거 된 것 같아요. 랭크는 아무리 그래도 이제 솔랭 특성상 일 인 큐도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광탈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유니온 아예 삼 인 큐잖아요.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광탈을 배제할 수 있으면 배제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먹을게요.
그래, 알겠어.
그 그것 때문에 아마 좀 덜 죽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돈 쓰고 여유 되면 숲 올라가시죠. 오, 약간 교전을 오래 보시나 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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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나까지
감사합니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경건한 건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아무런 아무런 외부 압력이 없었습니다.
신선이라도 된 기분이야.
네, 뺏는 현장 아닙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아니고요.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나중에 한번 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를 표하지.
완성해주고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템 미슬 하나 남았네요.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숲팀인 것 같고 안 사실 거면 위로 올라갈게요. 사고 오셔도 돼요.
오메가가 나타났어.
기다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좀 쉬어볼까?
아마 엔데버이실 것 같고 딱 저희 올라갈 때쯤 오메가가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것만 감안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 고주가도 한 팀 있네요. 캠 따고 활동해야 될 것 같아요. 가능하면 좀 답답하더라도.
여긴 공기가 꽤 맑구만. 우리 집 뒷산만큼은 아니지만 말이야.
캠 따놨고요. 와드 한 번만 지워주세요. 아마 위에 있을 거예요.
세상이 참
교전 중이거든요. 수아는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나이스.
우리가 이긴 거지.
한 팀 끝이고 카드키도 있네요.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당장 쓸 건 아닌 것 같고 여유 될 때 쓸게요. 교전 볼 것 같으니까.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펠릭스 팀이라 그대로 무시해도 돼요. 와, 너무 이쁜데요, 구도? 아야, 최대한 에어본 띄워놓을게요. 나이스. 너무 좋아요. 이 팀이랑 너무 악연이다. 뒤에 한 팀 더 있어요? 어나더예요? 어나더예요, 어나더.
흐름을 따라.
저희 뭐 상태 메롱이진 않아가지고 괜찮아요.
엄청 아팠겠다.
에이비씨 당하는 것만 아니면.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위로 조금 올라갈까요?
여긴 공기가 꽤 맑구만.
캠을 따면 좋을 텐데 어, 호텔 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뒷산만큼은 아니지만 말이야.
선택지가 없다. 그 위에 팀이 찍어 누르는 경우도 있어서 그것 때문에 차마 try를 못하겠네요. 근데 호텔 팀은 저희가 밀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미슬 남았어요. 어디 자폭 소리 나요? 오케이.
우와, 멋지다.
나이스. 돈 쓰세요? 저 안 써도 돼요?
미안.
아마 저기가 그거 팀일 거고. 저 운석 안 써요? 이거 숲에서 찍은 거고 호텔 팀이 높은 확률로 펠릭스인데 아닐 수도 있어요.
뉘신진 모르겠지만 좋은 곳으로
네, 감안하셔야 돼요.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얼굴 좀 볼까요? 아, 안
운석이
내가 길을
보였네.
떨어졌어.
알려줘도 될까?
어서 가봐.
보고 펠릭스 팀이면 웬만하면 할 거고요.
어, 미안.
아, 아니어도 뭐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부시 조심. 카드키 저 하나 더 갖고 있어요. 실비하네요. 소리 난다. 안에 있네요. 하셔도 되는데 조금 천천히. 여기 템 좋아서 압이라서 저희가 먼저 들어갈 필요 없고 들어오는 거 내비 주죠. 네, 얘네가 들어와야 돼요.
놀
조합이 그냥 저희가 먼저 물리지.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압이라서 확 들어올 거예요. 저기 상자 먹었죠. 그러면 우리 카드키 쏘고 갑시다.
연구실 전용 로프야.
카드키 하나 남은 거 안에다 버리고 오셔도 돼요.
저걸 타고 연구실로 이동할 수 있어.
어차피 어차피 안 쓸 거라.
관측 장비와 박쥐를 연구하던
나이스.
마음대로 해도 된다.
실험실이야. 그래서 이렇게 어...
미슬 하나 남았고.
조심해.
오케이.
박쥐들의 시야에 들어온다면 공격할 거야.
그러니까 버려진이 저는 버려진이 그 약간 버려진 카드키 얘기하시는 건 줄 알았더니 그 버려진이 아니라 그거였더라고요. 그저 뭐야 버려진 연구실이라고 얘기하신 거였구나. 아, 마피네프린 드셔도 돼요? 저는 딱히 상관없고 두 분이서 하셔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딱히
가벼.
나가 준비할 거고.
좀 쉬어볼까?
휴식무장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와돼요? 여기 한 셋입니다. 여섯 개나 있어요. 어, 어 이거 드론 때문에 안 먹어줘요. 오, 나이스. 이름 클릭하면 된다 그랬는데.
이제 연구실에서 나올 수 있게 됐어.
요거는 성당 갈게요. 아, 묘지 갈게요. 묘지 묘지 갈게요. 묘지 갈게요.
쉬는 동안도 누가 도사인지 원.
제가 찍었어요. 혹시 몰라서. 오른쪽 왼쪽에 한 팀 있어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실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성당에서 마주칠 것 같긴 하네요.
흙으로 돌아가라.
좀 잡혀있고 다 조심해야 돼요. 이거 거의 다이렉트로 찍은 느낌이라.
흐름을 따라.
아, 창고 한 팀 있고요.
산골엔 씨씨티비가
창고 내려가 볼까요? 로지 팀 있었고 저 팀 밀만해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추락한 운석이 있어.
로지 팀이 저 정도면 충분히 밀만하겠는데?
확인해보자.
미안.
근데 살리고 있는 거라 음... 아, 일단 어, 에이비씨라 내려가시죠 일단.
쉬는 동안에도
요 팀이 얼마나 센 팀인지 모르겠네. 이 팀 도망을 못 가요. 이러면 저희가 굳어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템 좋기는 하네요.
좀 양지 바른 데 짓는 게 더 좋았을 텐데.
이 팀이면 빼시죠. 여기는 안 되겠다. 이원들이라 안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위에 그냥 위크팀 보던가 눈치 볼게요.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이게 더 나을 것 같고.
저거 위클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여기 위에 있다가 저희가 딱 먹어놨잖아요. 이거 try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Try 할게요. 하시죠 하시죠.
조심해, 위태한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숲팀 빠져가지고 아무나 드세요? 저 저 안 먹어도 돼요. 먼저 드세요. 먼저. 일단 무조건 우리 거라. 드세요.
섭리의 바람.
먹고 좋아요. 너무 좋은데? 저는 성피 하나 곧 곧이라.
무엇을 믿을진 사람 나름이니까.
그래서 저희가 위쪽으로 찍어드려요. 템 만들고 오세요. 분홍색 저 주세요.
자유.
아 잘못 만든 거예요? 레전드. 네, 제가 쓸게요. 오케이. 뭐 주신 거라고 얘기 아니 아니면 제가 일단 성피 사드릴게요. 그럼 되잖아요. 일단 이제 로지팀 보러 가시죠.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얘네 내려가는 건가? 잠깐만요. 아 위로 오네. 아 내려가는 건데? 어 뭐야? 싸우고 있네요? 일단 속박?
치.
어, 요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문산.
그거 그대로 보셔도 됩니다. 와, 마무리 좀 하면서 볼게요. 어나더예요 참고로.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우리가 이긴 거지?
잘 버티셔가지고. 근데 조심해야 돼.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이원딜이라 힘드실 거예요. 이 팀 제가 아까 하지 말자고 한 팀이라서서.
한 번에 주는 장소로구만.
아 근데 위클리 때 해야 되나? 야, 판단이 조금 애매하긴 하다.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물어 물어주시더라도 저희가 약간 교전 딸려서 돈을 한 번 더 쓰시죠.
칠십 좋은 곳으로 가줄게.
일단 돈 쓰는 게 급선무일 것 같네요.
흐름을 따라.
위에 로지?
가볍게
어... 탄거, 어, 탄거 확인? 탄거 확인했고. 아마 숲 갈 거예요. 이거 제가 돈 한 번 쓰고 아이솔님 드세요? 하고 그 저 캠 좀 따고 올게요. 캠이 더 중요해요 지금.
가볼까?
아마 여섯 팀이기 때문에 아래 한 팀 있는 걸 확인했고 그 숲이랑 학교 방서 쪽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희가 숲팀을 좀 미는 쪽으로 하시죠. 학, 창고 쪽으로는 올라올 일 없으니까 템 사고 마지막 정비라고 생각하고 템 사고 숲팀 한 번씩 미시죠.
산골엔 씨씨티비가 필요 없었는데 말이지.
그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저 그 아이솔 팀 누가 안 잡아주나?
섭리의
저 아래 팀이 제일 문제네요. 다른 팀, 다른 근거리 많은 팀들은 저희가 어떻게든 꾸역꾸역 볼 수 있는데 저 아래에 있는 팀이 제일 문제예요.
섭리의 바람.
저 팀 혼자 있는데 원래 저런 구도면 저희가 미는 게 좋거든요. 저기는 이제 빠질 곳이 없기 때문에 위크 끼고 있으면 사실상 반강제로 한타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저희가 구도가 너무 좋아요.
무엇을 믿을진 사람 나름이니까.
<laughs> 저희 어긴 구도 조합인데 저희가 들어가기 힘들어가지고. 네.
느긋하게 산책이라도 하고 싶은데
막공고 가더라도 돈이 남아있네요. 뭐야 이거. 그 여섯 팀이라서 어디 껴있는 거 조심. 약간 이상한 부시 같은데 숨어있을 수도 있어요. 한 번에 조심. 모든 시야 다 체크하면서 가야 됩니다. 뭐 저랑 아이솔님 잘 해주실 거지만 그래도 조심 또 조심.
세상 참 좋아졌어.
요 정도까지 딱 먹었는데 없다는 얘기는 학교에 많이 몰려있다는 얘기죠. 이거는 길만 틀어막으면 한두 킬은 더 먹을 수 있겠다, 그죠? 조심 또 조심.
섭리의
어, 이거 어딘가 있을 텐데. <laughs> 이게 안 보일 수가 없네. 제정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기분이 좋진 않네.
쉬는 동안에도
하죠. 이거는 날라온 거고 가봐야 어차피 창고일 거라.
그,
어, 떨어졌어요?
여긴 모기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위에도 한 팀 더? 에이비씨 만드는 게 제일 좋아서 여기서 이렇게 막으시죠.
미안.
지나.
이렇게 막으면 두 팀 말려주고요. 그리고 아래 와드 하나 자 깔고 올게요.
여기가 나의 흐름을 따라.
그거 막기만 해주세요. 교전 보지 말고. 와드 깔아놨고 그거 계속 막, 막아, 막아놓으면 돼요. 저희가 이거 땅 무조건 먼저 먹을 수 있어서 주도권 저희한테 있어요.
쉬는 동안에도
위클팀이라 밀기도 뻐거고 돌아왔네요. 저래서 와드 박아놓은 거고요. 하나 더 박아놓을게요.
노예야.
음, 상태가 메롱이긴 한데 밀지 말 걸 그랬나?
잘 가라.
이러면 음, 캠 한번 더 키고 올게요. 일단 최대한 캠은 오래 먹어놔야 될 것 같고.
자유롭게.
잠깐 저 조금 멀어요. 여기 썼고 이 팀 빠져요? 그러면 그 팀 열어도 되는데 어차피 임시공고 갈 거니까 그냥 hugging으로 불러 들여오죠.
산골엔 씨씨티비가 필요 없었는데 말이지.
저희가 물지 말고. 어차피 쟤네 들어와야 되는 조합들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저희 좀 멀어요.
여긴 모기가 없어서 다행이.
오케이. 요 정도에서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더 앞으로 가면은 이제 돌아올 곳이 많아서 안 들어가시고 그냥 봐주세요.
에휴.
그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 알론소 그냥 한두 명만 이 맞춰도 저희가 녹이는 거 충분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여기 들어와야 돼요. 성당팀이 어디로 올지 모르겠네. 만약에 뒤에, 아 제가 와드 바꿔 올게요. 뒤에 성당팀 올라오는 것 같으면 아래로 빠질게요. 에이비씨 최대한 만들어야 돼요.
잠깐의 여유를 즐겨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많이 바빠질 거야.
제 생각에 성당팀도 여기 올 것 같은데 느낌이. 한번 세게 긁었어요. 이거는 과감하게도 되는 구도였어요. 많이 긁어주고 못 들어오게 최대한 견제해주는 거죠. 위에서 터친 거고요. 딱히 쫄 필요 없고
여긴 공기가 꽤 맑구만. 우리 집 뒷산만큼은 아니지만 말이야.
확 돌아오는 거나 에이비 찢어서 오는 거 조심. 혹은 브이엘에스 타고 올 수도 있어요. 탈 것 같기도 하고. 완전 랭크긴 하네요. 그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아이솔 팀이 넘어왔다. 어, 이원딜 팀이 넘어왔네요. 아, 저기가 넘어왔네.
해야만 하나?
하, 까다로운 친구가 넘어왔네요. 일단 에스테 들어와야 되니까 저희가 hugging 구도로 보시죠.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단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
물지 말고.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은 거고. 원딜 구도만 잘 보시죠. 최대한 드론이랑 많이 박아주시고
구하라고.
많이 날려주시고 시야 한번 막아주는 게 좋으니까. 좋네요. 잘 긁어놓고 천천히. 저희가 들어갈 필요 절대 없어요. 저희가 급해야 돼요. 애매하다 싶어도 그냥 저희가 최대한 빠지는 쪽으로. 그림은 항상 많이 긁었고요. 또 못 들어와요. 이러면 얘네 또 턴 뺀 거예요. 천천히 하면 돼요. 급한 게 전혀 없어요. 저희가 먼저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잘 가라. 반갑고
나이스. 너무 좋고요.
어?
녹였고 녹여주세요.
뭐가 이상해.
나이스.
응원하고 있을까?
라스트 팀 좋아요.
조화와 상생.
먼저 자리 잡는 게 이점이 크죠 진짜.
이게 바로 진리지.
이긴 거지.
여기인데요. 우리가 아까 봤던 그 팀이에요. <laughs> 우리가 그렇게 걱정하던 그 팀이라.
우와, 멋지다.
아 이게 아 돌아갈까요?
남은 팀은 단 하나.
위로? 위험할 수 있어서.
끝을 내자.
이게 저희가 자리를 뺏기면 무조건 지는 구도인데 뺏길 것 같아요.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이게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요. 교전이 좀 늦게 끝나서 최대한 잘해보죠. 뭐 어쩔 수 없지. 이원들은 무조건 자리 잡는 쪽이 우세해서 유키기 때문에 유키가 각 많이 볼 거예요. 유키 먼저 녹이셔도 돼요. 그냥 뭐 손 닿는 거 때리면 되긴 하는데 말, 말 그대로. 아이소 큐는 최대한 안 맞아주는 게 베스트일 거고 당연한 얘기지만. 아이소 피 많이 깎았어요? 들어가셔도 돼요. 이제는 아이소 한번 빠져야 돼요. 자리 저희가 드리죠. 한번 피 채우고 와야 돼요. 이젠 저희가 주도권이 바뀌었어요. 여기가 뚫기가 좀 힘들어요. 탱커가 없어서 유키님이 몸 집어넣고 와야 되거든요.
걱정 마. 네가 활약하는 순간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그릴게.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들어오는 거 우선으로 때리시죠. 천천히 천천히.
난 천장이다.
우리가 들어갈 필요 전혀 없어요.
등 빨리 나가야겠어.
유키 오는데 유키 쌍검이에요? 딜이기 때문에
그름을 따라 섭리의 바람.
유키라서 원콤각 조심. 원콤 충분히 낼 수 있어요.
여기까지
블링크 뺀 거 나이스.
그름을 따라
나이스 유키 짤.
섭리의 바람, 섭리의 바람.
나이스. 천천히 하실까요?
가볍게.
마무리해도 되지만 잠깐 나가서 쉬고 쉬고 와도 돼요. 나이스. 와 우리 너무 잘했다. 고생했습니다. 그냥 조합 이점을 너무 잘 살렸는데요. 고생했습니다. 우리 그냥 너가와 해버렸네요. 좋아 좋아. 아, 이게 이원들이긴 해요. 일 탱의 이원들이 이건데 너무 좋다. 고생했습니다. 급할 게 전혀 없는데 나이스 나이스.
좀 쉬어볼까?
진짜 합 너무 잘 맞네요. 좋다 좋다. 완벽하네요. 근래에 저희가 일 탱 이원을 많이 군용을 했잖아요. 뭐 의도된 거든 아니든 간에 요번 판이 조합도 그렇고 그냥 한타 구도마다 저희가 이원들 이점을 제일 잘 본 판 같아요. 이게 진짜 너무 이쁘게 잘 끝났네. 고생했습니다. 와 점수 얻은 거 봐요. 대박. 캬. 저희보다 딜량 많이 넣은 아 이게 이제 이 팀은 사실 아마 에스텔님이 고생 좀 하셨을 텐데 저게 좀 힘든 일이긴 하죠. 네, 진짜 탱커 탱커를 참 저기 하기가 좀 힘든 것도 있고 자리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